프리룸 전문가 전! 야, 길다 이 자식. 길어.
많이 길죠, 형님?
인물 좋은데.
예, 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여기는 오쿠라 루프탑 수영장인데요. 전세 냈어요. 좀 전에 한국 어르신들 두 분 계셨는데 물장구 치시다가 저쪽으로 들어가시고 존반장하고 잠시 막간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닐라에 정착한 지가 몇 달 됐지?
1년만 됐습니다.
1년 반이나 됐어.
예, 예.
안 힘드나?
아이, 많이 힘들죠.
어떤 면이 힘들어?
기다리는 거?
기다림? 뭘 기다림?
예. 손님들 기다리는 거. 대기전투잖아요, 진짜.
그렇지. 아, 대기 전트.
예, 예. 간혹 기다려 하는 손님들이 있어가지고요.
아, 대기타.
예, 예.
좀 늘어줘. 사이즈 좀 맞게 좀.
아, 예, 좀 빼겠습니다, 형님.
아, 이거 좀 늘어져도 된다고 우리.
아우, 아유, 예.
저는 예선 탈락했으니까 뭐 좀 늘어져도 되고.
제가 공약을 하나 하자면은, 만약에라도 1등 하면 형님 차 바꿔드리겠습니다.
차 바꿔준답니다.
예, 예.
저는 동생들이 공약한 거 이상한 거 이거 하고 가운 입고 다 했어요. 존 반장이 1등 하면은 차 바꿔준다는데 중고차라며.
중고차죠. <laughs> 형님 그 몇 살?
<laughs> 21년식이니까 15살.
차? 7.
2015년식 정도로 바꿔주라.
차 바꿔드려요.
그래.
그 늙은 애는 저희 집으로 오는 겁니다.
아, 그렇지.
예.
알았어, 알았어. 그거 아직 쌩쌩해. 네가 진심을 다해서 케어를 할 때 좋은 손님은 어떤 손님이 좋은 손님이야?
아, 좋은 손님은 뭐 여러 가지 방면이 있는데요.
뭐 네 감명 깊었던 손님, 팁 많이 주는 손님?
그냥 아니요. 그 팁 많이 받는 것은 사람처럼 대해주는 손님?
그럼 아, 너를 인격적으로
예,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손님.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꽤 많아요.
대해준다 하면 어떤 걸?
뭐 존중까지는 안 말해도 그래도 사람 대 사람. 그런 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이 참 좋죠.
철봉TV 7년 뺀지를 했는데도 너를 존중을 안 한단 말이야?
네네. 아, 존중해 주시는 분들이 한 70%.
70%밖에 안 돼?
근데 이게 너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이제 인격적으로 좀 살갑게 돼야 그런 사람들한테 솔직히 더 마음이 가잖아, 너도.
예. 그렇죠. 다, 예, 아니, 어느 누가 어디 이겨야 좋은 거고, 그런데 이제 인격적으로 대해주신 분.
이기길 바라고. 그러면은 싫은 손님은 솔직히
강원랜드 앵벌이 정도로 취급하시는 분들.
너를
예, 당연히 제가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일을 하는 건 당연한 거지만, 근데 그 외에 사람을 저 아래 놔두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있어?
간혹 있죠.
있어?
저 얼마 전에 한 명 들이받았습니다. 솔직히 이제 형님한테 얘기드리지만, 그냥 대놓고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는 얘기 안 했고, 기분 너무 나쁘다고.
대놓고 기분 나빠요?
대놓고 얘기했습니다.
이랬어?
아니, 그 전에 몇 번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뭐라고? 어떤 면이 기분 나빴어?
야, 너 소주잔 밑에 100페소 깔아서 주면 먹을 거 안 먹을 거야? 안 먹는데요? 1,000원 깔아서 주면 먹을 거 안 먹을 거야? 제가 왜 먹을 술 안 먹는데요? 야, 돈 주는데 안 먹어?
아, 손님이 그랬어?
예.
쓰레기네. 아니, 그 뭐 KTV 싸구려 가갖고 하던 습관이 너한테 나오는 거네.
예, 그래서 웃으면서 얘기했죠. 그때는 저 안 먹어요. 제가 뭐 앵벌이도 아니고 이런 거 준다고 내가 뭐 거지도 아니고 자존심까지 팔아면 먹겠습니까? 이렇게 기본 주면 저도 술을 먹는데 이런 식으로는 안 먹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분이 술이 많이 취하신 건 아니야?
아니요, 맨정신에. 형님도 아시는 분입니다.
내가 아는 사람이야?
예, 예.
아이, 절교다, 절교.
예, 형님 얘기를 안 했습니다.
이따 얘기해줘, 누군지.
그래가지고 또 클락에 계셔가지고 제가 알죠?
방송 나가면 누군지를 알겠네.
저한테 사과하셔야 됩니다. 그건 진짜.
사과하셔야 돼요. 예, 사과하십시오.
예.
무슨 동네 거지도 아니고 100페소 소주잔 밑에 깔고 주면 먹을 거야? 나는 먹지. 난 먹어. 그냥 다 받아 먹지, 나는. 이 씨부랭.
예, 상처가 되게 컸어요.
예, 자존심이 세요, 존반장이. 저한테나 맨날 혼나고. 어제도 그러더라고요. 좋은 와이프가 당신은 왜 맨날 철봉이 형한테 혼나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 내가 너무했나, 컨셉이 그게 아닌데 그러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에, 괜찮아요. 우리 집에서 나 혼낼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앞으로 더 혼내기로 했어요.
아, 예. 아무도 혼낼 사람 없습니다. 그분 또 지인들이 클락에 오셔가지고 그분들이 마닐라에 왔어요. 네, 또 따라서 가셨는데 사실 그분 저희 손님이고 제가 좀 그래도 연락하고 지내고 친하게 지냈으니 면 좀 살려드리려고 솔직히 신경을 좀 썼습니다. 그리고 클락으로 또 그랍을 타고 가셨길래 내가 클락을 모시러 갔어요. 시간도 있고 그분 또 다음날 또 한국 가셔야 되니까 늦은 시간에 일부러 차를 끌고 갔어요. 이 얘기 저 얘기 할 겸 해가지고. 그래서 아, 이런 거 섭섭합니다. 얘기를 오면서 차에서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얘기를 하고 마닐라 도착하셔가지고 바카라 테이블에 앉았어요. 게임을 하신다고. 첫 마디에 또 야! 저리 가!
가야지. 그럼 가야지. 예, 뒷담화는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지금 1년 반 동안 있었으니까 카지노를 끊으면 좋지.
아,
근데 못 끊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도망가는 방법인데 하실 때 살짝 하시고 이겨서 도망가시는 거 쉽지는 않겠지만 그러니까 게임 시간을 좀 많이 줄이시고 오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대충 먹고 도망가시고 또 다음에 와서 또 질 때 조금 지시고 이길 때도 조금 이기시고 도망가셔라.
이길 때 많이 이기면 안 돼?
되겠어요?
안 되지.
예. <laughs> 그러니까
이길 때 많이 이기고, 그림 좋을 때 빵빵 찍어서 많이 먹고, 그림 안 좋으면 도망가면 되잖아.
온대요?
<laughs> 많이 늘었는데 이 자식.
아, 진짜로 그림이 끝나야 그림이지.
그렇지. 지나야 그림인 거지 그 중간에는 모르지요.
예.
몰라.
어떻게 해서 들이대서 먹었으면 이긴 기분으로 도망가시는 게 최고죠. 지금 계신 분도 이겨서 어제 잠궈 드렸거든요.
게임하러 오고 놀러 오고 까러 왔는데 자꾸 말리면 되겠어?
많이 아파하세요, 지시면.
아, 지면은 많이 아파하는 거를 옆에서 보니
그렇지, 자책을 좀 많이 하시니까.
이겼을 때 잠궈서 그냥 다음에 또 오시는 게 낫다 이거야.
예. 그렇죠. 그래서 한 3번 정도 잠가 드렸더니
너를 엄청 신뢰하더라고.
연락이 와요. 조금만 이겨도 야, 내려와. 어디야, 빨라와.
빨리 와서 마바리에서 막 놀다가 풀 케어 해드리는 거야, 풀 케어.
예, 그냥 들고 튀죠, 저는. 아, 풀 케어는 아닌데 그냥 칩 들고 튀죠.
내 돈 죽인 분 그분 얘기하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동패 묻었다가 또 잘못됐어. 한 8연승 정도 하고 계시더라고. 제가 이제 죽어갖고 이러고 있으니까, 아, 봉철씨 이렇게 못하냐, 갖고 와. 그래갖고 쭈뼛쭈뼛 드렸지요. 아, 맞아 죽더라고 그냥 내 거만. 아무튼 존반장이 잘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거나 그 프리 룸은 이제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아, 프리 룸은 철봉투어 그 10만 이벤트는 끝났습니다. 여태까지 신청하셨던 분들은 한 분도 안 빼두고 다 해드렸거든요.
다 해드렸어.
예, 다 해드렸고,
호텔에서 주는 거는 다 해드렸단 얘기 아니야.
예. 더 이상 얘네가 받아주지 않는 거에서는 저희가, 예, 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 진짜 조건이 없는 거였거든요.
우리가 할 수가 없으니까.
카드 하나만 발급해 주시면은 방 2박을 주었던 거니까.
조건 없이. 근데 카드 발급 안 한 사람들도 있어?
반이에요.
안 한 사람이 반이야?
예.
에.
그래도 드렸어요. 아무 소리 안 했습니다.
욕먹어, 욕먹어.
예.
먹튀도 많이 있었다며.
예. 노쇼,
먹튀 말고 노쇼도 있고 돈도 토해내고 뭐 이런 게 있었지.
예, 노쇼도 있었고, 항의 전화를 사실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항의 전화. 내가 주는 게 아니잖아.
네, 상황 설명을,
내가 어떻게 힘을 썼는데 어쩔 수 없이 호텔 측에서 이렇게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내용이 너무 없어서 안 되겠다, 그래 여기까지만 하자. 그래서 그 전까지 신청하신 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해도 돌려차기라도 해갖고 네가 빼드렸고, 그 다음에 100분 정도, 200박이면은 한 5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예, 100여 번 해드렸습니다. 예.
우리도 먹튀 하는 거지 뭐. 내가 많이 꼬랐으니까 괜찮아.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오실 분들도요, 아직도 꽤 있습니다.
앞으로 신청해 놓고 이렇게 하신 분들 그건 네가 알아서 하고.
예, 예, 예. 예. 예, 그건 이제 그러고, 다른 프리 룸, 뉴포트 측에서 또 저희가 프리 룸 하나 만들고 있어요. 게임 하시는 분에 한해서인데, 그거 지금 조건을 조정 중이긴 하거든요.
아, 만들고 있어. 잘 한번 해보고. 아무튼 뭐 오늘 존반장한테서 차를 바꿀 기회가 생겼으니까, 혹시라도 뭐 길 왔다 갔다 하다가 길잖아요. 일어서 봐. 다시 한번 저 뒤로 가봐. 길어. 애가 키가 몇이라고?
187입니다.
저 이렇게 입혀놓으니까 괜찮은 187이거든. 사우나 들어가면 험해. 그래서 별로 안 부러운 187이에요. 자, 우리 구독자들한테 인사 한번 드리고, 자, 수고해.
아, 예, 예.
화이팅! 짜요! 바이바이!